대구한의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총대의원회 정 후보에 출마하게 된 소방방재안전학부 18학번 신예빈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활동하는 게 좋아 학과 학생에 소속되어 많은 학교 행사에 참여를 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학과 학생의 활동을 통해 원만한 교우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고, 2022년 군 제대 복학 후 좋은 기회로 39대 청춘 총학생회 인권복지국장으로 역임하여 학교를 위해 활동을 하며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학교를 대표해 활동하는 자치기구인 만큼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많은 책임감을 가져 일을 하는 것에 부담스럽다고 느껴졌을 때가 있었지만, 학교를 대표해 일을 하면서 이전보다 성장하는 모습을 느끼며 많은 것을 배우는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일을 맡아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기에 학우분들과 대의원분들이 믿고 맡겨주시는 작은 일 하나라도 쉽게 넘기지 않고 해결해 나가 더 나은 학교 생활과 발전해 나가는 학교를 위한 마음에 총대의원회 정 후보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더딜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신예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023학년도 총대의원회 부후보로 출마하게 된 통상경제학부 19학번 강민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을 즐기고 하고자 하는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은 항상 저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그것은 저희 또 다른 가능성을 찾아주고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대구한의대학교 총대의원회 부의장이라는 자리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성적이 뛰어난 학생은 아니었지만 어느 누구 못지않게 많은 것을 경험해 보았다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들이 쉽게 해볼 수 없는 경험들이 저희 사고와 가치관, 더 나아가 저라는 사람을 만들어 왔고 현재도 그러한 경험들로 저를 더욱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가슴이 뛰는 도전과 많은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혹시 두려움이 앞서 시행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진 않으십니까? 저는 여전히 많은 것을 경험하고 여러 곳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가슴이 뛰고 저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저의 이번 도전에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사필귀정의 이름 아래에서 모든 일을 반드시 바른 이치대로 이끌 것입니다.
부정한 일은 없애고 학우 및 대의원분들의 권리 보장을 위해 힘쓸 것이며 청렴한 정신으로 공평하고 질서 있게 정기총회와 선거, 감사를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러한 열정을 연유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진실된 이상을 향해 걸어가며 항상 여러분들의 편에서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을 주시하는 올바른 이치대로 굳건히 나아가는 39대 사필귀정 총대의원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올해 이제 군 제대 복학 후 좋은 기회로 이제 39대 청춘 총학생회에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총대위원회, 총동아리연합회 분들과 이제 활동을 하면서 총대의원회라는 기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총대의원회 의장으로서 학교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또한 총대의원으로서 학교 발전을 위해 어떤 이점을 도모할 수 있는지를 알아내고 또 그 역할을 수행하고자 총대의원회 정후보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공약 중 리더십 어워즈라는 프로그램은 이제 로타리 봉사단체에서 매년 방학 중에 이제 개최되는 행사입니다. 이제 각기 다른 연령층 젊은이들이 한 곳에 모이게 되며 이제 그 속에서 기획된 라일라 프로그램을 통해 이제 대의원분들이 2박 3일 동안 함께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대의원분들 간의 협동심 증진, 그다음에 유대감 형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생각해서 저희가 이제 리더십 어워즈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사필 기정은 일단 1사, 반드시 필, 돌아갈 기, 바를 정 한자를 써서 이 뜻은 어떠한 일이든 반드시 옳은 이치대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39대 사필귀정 총대의원에서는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은 이제 옳은 방향으로 돌아가게 하고 이제 그 방향대로 저희가 나가고자 올바른 이치대로 굳건히 나아가는 사필귀정이라고 기조를 선정하였습니다. 네, 2023년도 이제 제가 총대의원회 의장으로서 당선이 된다면 일단은 어떠한 이권과 이익 관계에서도 이제 중립을 지킬 것을 약속드리며 이제 대의원분들 앞에서 나아가는 의장이 아닌 옆에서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총대의원회 의장이 되고 싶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총대위원회 부후보로 지원하게 된 계기는 올해 있었던 9월 정기총회 때 이번 연도 총대위원회 부의장님께서 정기총회를 준비하시는 모습을 제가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평소에 친근하고 재밌으신 분위기와 다르게 엄격하고 진지하게 정기총회를 준비하시는 것을 보고 나도 언젠간 저 자리에서 총회를 진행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총대위원회는 각 학생 자치기구의 사업을 검토, 심의, 감사하는 기구로서 약간 무거운 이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무거운 이미지가 필요할 때는 무게감을 잡고 그것이 아닐 때는 화목하고 친근한 분위기의 총대위원회를 만들어 정 후보님과 함께 어떤 자치기구보다 재밌게 이끌고 싶습니다. 제가 과 학생회를 2년 동안 활동했지만 그때보다 더 무겁고 깊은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총학생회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혼자서 일을 하는 것보단 모두와 함께 일을 하는 게 더 보람차고 뿌듯하다고 느낀 것, 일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간의 유대도 하나의 수업이라는 것을 깊이 배웠습니다. 총학생회는 저에게 어느 교수님의 어떤 강의로도 들을 수 없는 하나의 값진 수업이 되었습니다. 아이스하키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할 만큼 제 인생에 가장 큰 변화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스하키를 하기 전 저의 모습을 생각하면 꽤 이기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이스하키를 통해 팀원들과 함께 난관을 헤쳐나가며 이타적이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 되었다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총대위원회를 다른 어떤 기구보다 끈끈하고 탄탄하게 뭉친 자치기구로 만들고 싶습니다. 회장단은 임원진들을 믿고 맡길 수 있으며 임원진들은 회장단들을 신뢰하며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구로 만들어 친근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총대위원회의 임원진, 대의원분들 또한 그 누구도 엇나가지 않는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총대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